안녕하십니까. 실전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팔백육십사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시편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Let 하게 하십시오. Them 그들로 하여금, 그들 모두죠. 그들 모두로 하여금 be confound 어, 당황스럽게 하고 어, turned back 어, 되돌아서게 에, 하십시오. 그들이 누구냐면요. That가 who죠. 어, 이들이 hate 미워하는 누구를? Zion 어, 시온성이라고 하는 거죠. 시온성을 미워하는 어, 그들. 요 them이 바로 요 that who 절에 해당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Let 하십시오. 하게 아, them 그들로 하여금 어, 뭘 하게 아, be as the grass 어, 잔디 잔디 같게 하라는 거예요. 어떤 잔디냐? Upon the housetop 지붕 꼭대기에 있는 잔디라는 거죠. 지붕 꼭대기에 있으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Which 그 잔디죠. 이 which가 이들이 어, withereth 그러니까 시든다는 거예요. 어, afore 이게 before하고 같은 거죠. 어, 이, 지금 현재 여기서는 접속사로 쓰인 거죠. 어, 부사 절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러니까 잔디가 아, grows up 어, 다 자라기도 전에 어, 시들을 지붕 꼭대기에 있으니까 그런 상황인 거죠. 어, 그러한 잔디가 되게 하, 하십시오. 어, where with 어, 어느 어, 곳에서인가죠? The mower 이게 우리가 lawn mower 할 때 그 mower죠. 그러니까 추수하는 자들이에요. 그들이 어, fills 어, 채우지 not his hand 그의 손을 채우지 못한다는 거예요. 또한 and he 그가 그가 어떤 그죠? 요 that가 역시 who절이죠. 어, bindeth 묶는, 뭐를 묶는 거죠? Sheaves 단을 묶는 단을 묶는 그들이 이게 실제 주어 어, 구조 이 앞에 이 앞에 이 the 어, mower하고 이 he가 지금 같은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어, his 어, bosom 그의 가슴을, 요 가슴은 어디에 해당되는 거예요? His hand에 해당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지금 뭐가 빠진 거예요? 요 filleth가 빠진 거죠. 그의 가슴에 차지 못한다 라는 거죠. 어, neither 또한 뭐뭐 하지 않는 거죠. 뭘 하지 않느냐? 아, do가 지금 어, 강조의 이, 그 조동사로 지금 쓰이고 있죠. They 그들이 어떤 그들이냐면 on go by say 에, 지나가는 아, 행인처럼 지나가는 on 그들이 에, do 한다는 거예요. 뭘 뭐라고 하느냐? 이 어, 뒤 뒤와 같이 어, 얘기를 한다는 거죠. The blessing of the Lord, 여호와의 이 축복이 에, be upon you, 어, 너의 위에 있구나. 아, 위, 우리가 아, bless 어, 축복한다. You 어, 너희를. 그 너희가 누구죠? In the name of the Lord, 어, 여호와의 이름 안에 있는 너희를. Out of 어, the depth 어, 깊은 곳으로부터 have 했다는 거예요. I 내가 뭘 아, cried 외쳤다는 거죠. Unto the thee 당신 당신이 누구예요? O Lord 오 여호와시여 당신에게 내가 외쳤다. Lord 어, 여호와시여 hear 들으십시오. My voice 내 에, 음성을. Let 하게 하십시오. 어, thine ears 당신의 귀로 하여금 어, be attentive 어, 주의하게. 어디에? 에, to the voice 그 음성에. 어떤 음성이냐면 of my supplications 내 청원하는 그 음성에. If 어, 만약에 에, thou 어, 당신 즉 여호와께서 어, shouldst mark 어, 눈여겨 본다면 뭐를? Iniquity 어떤 그 죄악에 대해서 O Lord 여호와시여 who 누가 아, shall stand 버틸 수 있겠습니까? But 어, 오직 어, there 유도부사죠. 어, is 어, 있다는 거예요. 뭐가? 아, forgiveness 즉 어, 사유하심 즉 용서하심만이 with 당신과 함께 아, 그리하여 thou 당신께서는 mayst be 어, feared 어, 지금 여기서는 어, 수동형을 띄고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경외하게 될 것이다죠. 당신을. 이렇게 되는 거죠. I, I 내가 어, wait for 기다립니다. 아, the Lord 어, 여호와를. My soul 내 영혼이 에, doth wait 역시 그 강조의 조동사로 지금 쓰이고 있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또한 in his word, 그의 말씀 안에서 do 합니다. I 내가 뭐를 hope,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My soul, 어, 내 영혼이 어, wait for 기다립니다. The Lord, 어, 여호와를 more than 더 뭐보다 they 그들보다 더예요. 그들이 누구예요? 요 that가 아, 역시 who절이죠. 예, watch for 기다리는, 뭐를 기다리느냐? The morning 아침을. 어떤 어떤 사람들이 지금 아침을 기다리는 거죠? 요 that가 그러니까 경계를 하는 군인 경계병이죠. 그 경계병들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더 내가 여호와를 기다린다는 거죠. I 내가 say 말하건대 뭘 더 뭐보다 than 그들보다 더 내가 뭘 한다는 거예요. wait for 한다는 거죠. Lord를. 그들이 누구냐면 역시 요 that가 who절이죠. 어, watch for 기다리는 뭐를 the morning 아침을 기다리는 이게 지금 시편이기 때문에 이게 같은 말이 예, 중복돼서 나오는 거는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Let 아, 하게 하십시오. 어, 이스라엘 어, 이스라엘 어, 백성들로 하여금 어, hope 어, 바라게 누구를 in the Lord 여호와를. 어, 이게 실제로는 일형식 구조를 띠는 부사절이지만 한 요 hope를 V로 보고 얘를 목적어로 봐서 하나님을 바라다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것이 더 부드럽다고 얘기한 거죠. For 왜냐하면 with the Lord 여호와에게는 어, 요건 there는 유도부사니까 건너가고 is 있다는 거예요. 뭐가 mercy 자비하심이 그리고 with 그와 함께 하나님이죠. 어, is 있다는 거죠. 뭐가 아, plenteous redemption 어, 아주 그 풍성한 한 면제가 있다는 거죠. 뭐에 대한 면제예요? 죄값에 대한 면제가 아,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는 우리가 구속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되겠죠. And 그리고 he 그가 아, shall redeem 음, 속량할 것이에요. 뭐를? 이스라엘 백성을 from all his iniquity 그, 그의 모든 죄로부터.
Lord, 어, 여호와시여, 어, my heart, 내 마음이 어, is not haughty, 오만하지 않고, nor mine eyes, 내 눈이 어, 역시 지금 서술어가 빠져있죠. Lofty, 거만하지 않습니다. Neither 또한 do 하지 않는다는 거죠. I 내가 뭐를 exercise 시도를 myself 나 스스로를 in great matters 어떤 큰 일. 어, 이 여기서 great matters는 그냥 단순히 크다 이런 뜻이 아니고 이제 이 뒤에 보면 too high for me 나한테 과다한 한 그러한 일들이라는 것이 이 too high for me가 요 things뿐만이 아니고 great matters에도 사실은 걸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까지를 종합해서 보면 어, 나한테 지나친 그러한 큰 일들과 어떤 어, 사건들에 대해서 내가 시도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Surely 어, 확실히 I 내가 have behaved 어, 예의 바르게 행동했고 and quiet 잠잠했다는 거예요. Myself 내 스스로를 잠잠하게 했다는 거죠. As 뭐처럼 어, child 어, 어린애처럼. 그 어린애가 누구예요? 요 that가 역시 who절이죠. Is 어, weaned 전, 젖을 먹여지는 of his mother 그의 어머니로부터. My soul 내 영혼은 is even 바로 as a weaned child 유아 같다, 젖먹이 같다 라는 얘기죠. Let 아, 하게 하십시오. 어, 이스라엘로 하여금 어, hope 어, 희망하게. 역시 요, 요 희망하게가 여기서 일형식 구조로 쓰인 거지만 in the Lord를 어, 일종의 어, 이 hope in을 구동사처럼 써서 어, 얘가 동사일 때 여기를 에, 목적어로 취해서 하나님을 바라게 이렇게 해석을 하자는 거죠. From henceforth 지금으로부터 and 그리고 forever 영원 토록. Lord 어, 여호와시여 어, remember 어, 기억하십시오. 어, David 어, 이게 다윗 왕을 얘기하는 거죠. 어, 그리고 다윗 왕과 all his affliction 그의 모든 고난들을 이게 다 한꺼번에 목적어로 보시면 되겠죠. How 어, 얼마나 아, he 그가 자, 어떻게 그가 아, swear 맹세할 수 있겠습니까? Unto the Lord 여호와께. 그리고 어, vowed 맹세할 수 unto the mighty God of Jacob 제이콥의 어, 힘 있는 아, 하나님께 맹세할 수 있겠습니까?
Surely 확실히 I 내가 I will not come 음, 들어가지 않겠다는 거예요. Into the tabernacle 장막에 of my house 내 집의. 또한 nor 아, go up 올라가지 않겠다. Into my bed 내 침상에. I 에, 내가 어, will not give 어, 주지 않겠다. Sleep 잠을 to mine eyes 내 눈에. 그러니까 내가 자지 않겠다라는 얘기죠. 어, or 어, slumber 수면을 to mine eyelids 나의 눈꺼풀에 수, 수면을 내가 주지 않겠다. 이게 역시 자지 않겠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아니요, 언제까지? I 내가 어, find out 찾아낼 때까지 어, place 처소를 어, for the Lord 여호와를 위한 그 여호와를 위한 처소가 an habitation 어, 거주지죠. 어, for the mighty God of Jacob, 제이콥의 힘 있는 하나님이 거주하실 그곳을 찾을 때까지 내가 자지도 않고 어, 쉬지 않겠다 라는 맹세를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문장이 길어지는 영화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어, 시편을 통해서 어, 체크해 봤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어, 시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